자, 그 다음. 예, 일이구 올 때까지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예. 시간 챙겨주시고.
네, 사람이 쓰러졌나 본데요. 어, 잠, 잠깐만요. 아, 예, 사람이 쓰러졌습니다.
쓰러져도 진행하는데, 네?
와! 조용히 해!
사람이 쓰러졌는데도 진행하고, 네?
사람이 누웠단 말이야, 이거!
예, 일이구 올 때까지 잠깐 총회.
가세요!
일육구 불러놨습니다. 일육구 거기까지만 좀 멈춰야 됩니다. 네?
시간 걸리니까 저 앞에서 기다리면 되겠네요.
그럼 들고 나가실래요? 들고 나가실래요? 왜 공정하게 하지 않습니까? 네? 일육구 진행요원이 있습니다. 불렀습니다. 아직도 안 오는 걸 저보고 왜 얘기합니까? 그게 인권, 인권 침해인 거 아십니까? 그 금방 발언이 인권 침해인 거 아십니까? 굉장히 찬성하는 분이 그렇게 억지가 어떻게 억지입니까? 육 대 이인데 그게 억지 아닙니까? 네? 그게 육 대 이 아닙니까?
자, 들것, 들것. 들것! 자, 들것 안 돼, 들것! 자, 들것 온다, 저기, 저쪽에.
예, 그 다음 준비된 걸로 합니다.
여자들이, 학부모 여자들이, 학부모 여자들이 하면 여자들이 막아야죠. 맞습니까? 맞습니까? 학부모 여자들이 하면 여자들, 여자들 교육청 나와서 막아야지. 남자들이 막으면 됩니까? 그러니까 막아야죠. 네?
어, 지금 찬반도 없이
아니, 여자, 엄마 학부모들이 여기 나와서
어, 정치입니까?
여자들이 아니고
사람이 쓰러져 앞에 십 분 동안 누워 있는데 진행을 하고 있어. 어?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고. 여기 사람이 쓰러졌는데 방송을 시켜? 어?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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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조심해.
사람이 쓰러졌는데 공청회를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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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무효! 무효! 무효! 무효! 무효!
무효!
무효! 무효! 아니, 사람이 쓰러지는데 이렇게 공청회를 이거 말이야. 무효! 불공정한 공청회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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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여자들 보세요, 여자들. 바리게이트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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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그만해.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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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남자들이 왜 가르칩니까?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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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무효! 무효! 안녕하십니까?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보십시오. 언론 한번 보십시오. 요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찬성하는 사람이고요, 반대하는 사람 여기에요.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공정하대요. 그리고 사회자는 편파적인 사람이라 인정해서 사회자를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진행되면 저희들은 박수 치다가 끝나요. 이게 뭐죠? 이미 짜여진 프레임에 우리는 박수 치기 때문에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합니다.
동참하게 됩니다.